친구 그 가수 여러분 함께하겠습니다. 김태연.
안녕하세요, 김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뚝뚝뚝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며 내 가슴에 서린 사연 눈물 속에 살아나 긴 세월 기다리는 밤 북연새야 너를 아느냐 새들아 울지 마라 철쭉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님께 전해다오. 뚝뚝뚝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며 내 가슴에 서린 사연 눈물 속에 살아나 긴 세월 기다리는 밤 북연새야 너를 아느냐 새들아 울지 마라 철쭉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님께 전해다오. 이만해 님께 전해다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께서 와주셨는데 이 정도 목소리가 나오면 김태연이가 노래를 못 부릅니다. 더 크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기호랑이 아홍 김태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를 정읍사 문화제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초대해 주신 조택자 숫자 이사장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오셨을까요? 조택수 이사장님께서. 아, 아까 전에 제가 정읍시 이제 시장님이시죠? 이학자 숫자 시장님께서 끝까지 계신다고 하셨는데 원래 시장님은 바빠요. 시장님께서는 정말 바쁘시다 보니까 가셨더라고요. 가셨더라가지고 저번에도 안 계셔가지고 제가 조금 서운했는데 그래도 오늘은 저한테 전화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좀 덜 서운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왔었고요. 이번 연도에도 또 오게 되었는데 여러분 저 또 보니까 반갑나요? 아이고, 저도 너무 반갑습니다. 제가 그때 여러분들께 숙제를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시장님께 가셔가지고 태연이 너무 예쁘다, 태연이 너무 잘한다, 내년에 또 보고 싶다라고 말씀드리라고 제가 꼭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잘 외쳐주셨는지 시장님께서 이번 연도에 저를 또 불러주셨습니다. 그러면 내년에도 제가 또 와야겠죠? 그러시다면 여러분들께서 내년에 또 시장님께 태연이 예쁘다, 태연이 노래 잘한다면 내년에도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요, 내가 꽃이다 라는 곡이었고요. 두 번째 곡으로는 신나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제 신곡인 홍키통키라는 곡입니다. 뭐라고요? 맞습니다. 이 곡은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꼭 들으셔야 될 곡입니다. 여기 보니까 어머님들도 한 20살처럼 보이세요. 어머니 한 23처럼 보이시고, 어머, 우리 어머님도 60대 같으시가 않으시고 지금 아주 한 저보다 어리신 것 같기도 해요. 12살 같기도 하고. 제가 인생을 13년 살았거든요. 근데 저보다 어리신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은데 저보다 어릴 때 저도 허리가 가끔 아플 때가 있어요. 뭐 목이 아플 때가 있고 여러 군데가 좀 아플 때가 있는데 우리 살다 보면 다 어디가 아플 때가 있잖아요. 뭐 갱년기가 올 수도 있고요. 또 그리고 제 나이 때는 사춘기가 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정말 힘들어하실 시기가 오고요. 목 디스크, 뭐 허리 디스크 7, 8번 뭐 별의별 병들이 오는데요. 이 홍키통키라는 곡을 들으면요, 이 병이 싹 다 날아갑니다. 그러니까 들으셔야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홍키통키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장미자 빨리 나와 헝키통키 춤을 춰요. 야야야야 모두 다같이 눈치껏 짚어지 말고 헝키통키 소리 질러. 야야야야 이 밤이 다가도록 모두 다 춤을 춥시다. 딸아이 청바지 꺼내 입고 아들은 모자 눌러 쓰고 당당하게 거리를 나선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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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년기야 비켜라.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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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증도 비켜라. 아직 눈부신 청춘의 거리 통키통키 춤을 춰요 신나게. 눈치껏 짚어지 말고 헝키통키 소리 질러. 야야야야야 이 밤이 다가도록 모두 다 춤을 춥시다. 딸아이 청바지 꺼내 입고 아들은 모자 눌러 쓰고 당당하게 거리를 나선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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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년기야 비켜라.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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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울증도 비켜라. 아직 눈부신 청춘의 거리 통키통키 춤을 춰요 신나게. 영장미자 빨리 나와 헝키통키 춤을 춰요. 야야야야야 모두 다같이 눈치껏 짚어지 말고 헝키통키 소리 질러. 야야야야야 이 밤이 다가도록 모두 다 춤을 춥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키통키 노래 좋죠? 감사드립니다. 춤을 조금 노래도 많이 해보려고 춤을 추니까 이렇게 숨이 찬데 물 한 모금만 마셔도 될까요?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오늘따라 숨이 차네. 왜 그런 줄 아세요? 여기 안에 있는 옷을 꽉 채웠더니 내려가고 이거 숨이 차네. <laughs> 아, 너무 솔직하게 말했나? 저희 어머니께서 또 태어나고 왜 말했어? 부끄럽게 이러실 텐데 사실 진짜 너무 찌르고, 왜냐면 이거를 제가 좀 올리려고 했더니 올리려니까 여기서부터 땡기더라고요. 땡겨가지고 여기를 확 땡겼더니 지금 춤을 조금 맞춰서 숨이 조금 막 그래도 예쁘죠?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아니, 너무 그 예쁘다는 말씀 너무 감사한데 아무래도 제가 가수인데 노래를 먼저 잘한다는 말씀이 나와야 노래도 잘하죠? 예쁘기도 하고 그리고 춤도 잘 추고 그쵸? 아, 여러분 사랑 덕분에 이렇게 뭐든지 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되게 많은 관객분들께서 와주셨는데요. 혹시 저 보려고 기다리셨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뒤에 조항조 선배님도 계시니까요. 끝까지 잘 지켜주시고요, 자리. 진짜 저 보러 오셨어요? 날씨 춥진 않으세요? 저는 상당히 추운데 여러분들 춥진 않으세요? 그래도 조금 춥긴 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열기를 한번 이렇게 탁 끌어올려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께서 덜 추우시려면 박수도 많이 쳐주셔야 되고 함성도 많이 질러주셔야 하는데요. 이런 의미에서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제가 보니까 제가 시력이 2.0이에요. 근데 저 뒤에까지 보니까 박수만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박수와 함성을 했으면 박수 함성을 아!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박수만 치시면 안 돼요. 다시 한 번 더 박수와 함성! 그렇죠. 아유, 너무너무너무 잘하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목소리가 아름다우시고 크신 걸 제가 알았으니 여러분들께 부탁을 한번 드려도 될까요? 자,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하면 여러분들께서 이 손박자에 맞춰서 꽃마차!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나요? 해보겠습니다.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마차! 근데 제가 요즘 행사를 다니다 보니까 이 손을 따라하는 게 아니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이 손에 집중해주고 꽃마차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리기 위한 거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정박에 맞춰서 잘 말씀을 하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나는 내 사랑 찾는 꽃마차, 나는 연인 그리는 한 번 더.
잘하시네요. 너무 잘하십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 곡 꽃순이라는 곡 들려드릴 텐데요. 여러분 아쉬우신가요? 아이고, 제가 아직 미성년자다 보니까 빨리 들어가길 원하시나 봐요. 이렇게 소음이 작으면 제가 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한 곡도 못 해드리는데 다시 한 번 더 아쉬우신가요? 그러시다면 여러분들께서 이 땡땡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이 두 글자, 그 한 곡을 더 요청하는 이 두 글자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그걸 외쳐주신다면 또 제가 또 이렇게 한 곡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다음 곡 꽃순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사랑 꽃순이를 찾아주세요. 고향은 정읍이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여자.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가나 사랑불만 입혀놓고 정읍사 돌탑 위에 새겨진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준비하시고요. 나는야 사랑 찾는 꽃만, 나는 나는 그리라. 한 번 더. 오늘도 그리움만 하늘에 쳐다본다. 저 사랑 처음 아가씨. 다 같이 함성과 박수! 사랑 꽃순이를 찾아주세요. 고향은 정읍이고요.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딱 부러지는 여자. 화장기 하나 없는 짧은 머리, 살구꽃 향기가 나는 귀여운 아가씨 어디로 가나 사랑불만 입혀놓고 정읍사 돌탑 위에 새겨진 그 이름 꿈에라도 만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넷. 나는 내 사랑 찾는 꽃만, 나는 나는 그리는 더 크게. 오늘도 그리운 밤 하늘에 쳐다본다. 저 사랑 처음 아가씨. 한 번 더. 나는 내 사랑 찾는 꿈만. 나는 내 그리는 마지막. 오늘도 그리운 밤 하늘을 쳐다본다. 저 사랑 처음 아가씨. 저 사랑 처음 아가씨. 안녕히 계세요. 뭐라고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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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여러분들께서 목이 괜찮으실지 모르겠네요. 저는 항상 제가 요즘 느끼는 게 제가 왜 행사를 하고 나면 왜 목이 아픈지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노래할 때보다 멘트할 때가 더 목이 아픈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 멘트 재밌죠? 아이고, 저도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술술술술 잘 나오는 겁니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앵콜곡을 외쳐주셨으니 앵콜곡을 해야겠죠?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읍시 홍보대사인 거 알고 계셨어요? 아이고, 잘 알고 계시네요. 제가 얼마나 말씀을 드렸으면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실까요? 근데 또 있어요. 제가 정읍에서 또 하는 일이 있습니다. 제가 정읍시 경찰서 홍보대사입니다. 알고 계셨어요? 이거는 잘 모르셨네요. 왜냐면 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알아요? 저 알아요? 아이고, 조금 서운할 뻔했어요. 이게 정읍 시민분들이 이렇게 모르셔가지고 조금 서운할 뻔했는데 모르시는 분이 더 계실까봐 한번 짚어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제가 정읍시 홍보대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정읍시 경찰서 홍보대사도 하고 있습니다. 경찰하면 딱 이거죠. 충성 하면 이제 호응이 나와야 돼요. 연습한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충성을 하면 호응이 나와야 돼요. 아시겠죠? 시작. 충성! 아니, 따라하는 게 아니고 호응을 하시라고요. 이렇게 와 해주셔야죠. 이거 영상을요 다 시장님께서 보실 거고요. 그리고 정읍서 경찰서 서장님께서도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 호응이 확 나와줘야 제가 내년에 또 홍보대사를 할 수 있단 말이죠. 아시겠죠? 다시 한 번 더 충성!
제가 정읍 시민 여러분들을 사랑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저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죠? 이걸 다 들으셨으니까 저희 시장님께서, 서장님께서, 그리고 의원님들께서 다 들으셨으니까 또 홍보대사 시켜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 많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곡으로는요, 트로트 메들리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곡이 있으시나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곡은 한많은 대동강이라는 노래 아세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곡으로는 오라버니라는 곡도 아세요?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세 번째 뭐지? 송해 선생님의 딴따라라는 곡도 아세요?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곡이시니까요. 제가 이제 세 곡을 메들리로 들려드릴 텐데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김태현은 물러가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잠시나마 즐거우셨나요? 좋습니다. 저도 여러분 덕분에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렸고요. 마지막 곡 트로트 메들리 들려드리고 김태현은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다 같이 한마는 대동강 변함없이 차린 느냐 모란봉과 을밀이야 내 모양이 그리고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한국 오라버니. 후후! 다 같이 날 사랑 날 사랑하신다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사랑합니다. 다 같이 날 사랑 정말 행복하여서 좋아요. 설렘이다 떠는 가슴은 바람들도 뭉친답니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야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한복 딴따라 박수 박수. 다 같이 강산이 강산이 좋다, 사람이 좋다, 나 따라 걸어온 유랑의 길, 바람 속에 청춘이 인생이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느 누가 말할 수 있나. 오늘은 어디에서 힘없는 내 노래를 불러보나. 가진 건 없어 화복한 내 인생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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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다 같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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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마지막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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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어요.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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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호랑이.
네.
네, 우리 김태연 양의 무대.
야.